오늘 어차피 이렇게 멸망전 된 거 가보자. 자, 팔찌 바로 달려. 칠짜리 이런 거 어떻게 끼냐? 맞냐 아니냐? 가자! 자, 요게 구 뜨면 잠깐 수도 맞다. 그럴 리가 없지. 깔끔하게 샤워 스타트. 자, 팔찌 갑시다. 일단 육 세트. 공식의 육 세트. 제발 팔찌 십일 뜨자. 준비됐습니까? 아, 오늘 약 칠만 다이아 쓰고 있는데, 아, 타이슨 형 저 지금 칠만 다이아 쓰고 있음. 거기서 얻은 거라고는 기대기 하나밖에 없음. 개노답. 이 다이아까지 다 쓰면 한 칠만 쓰는 거임. 쌈 노답. 캐시 악세 칠 세트는요 백오십 다이아면 됩니다. 백오십 다이아 쓰시면 돼요. <laughs> 내가 볼 때 턴픽이 전만은 그냥 헬렌 서버 헬자만 들어도 막 애가 치를 떨고 부르르 떨어버리네. <laughs> 내가 볼 땐 쟤는 경기 일으키는 것 같은데 저 정도면. 에, 타이슨 형 나 십이 반지 띄움 개쩔스. 장신구에서 보자. 팔찌. 팔찌 여러분들 오짜리로 갈게. 어, 오짜리로 가겠습니다. 너무 오래 안 걸리게. 오짜리 또 느낌 괜찮아. 어차피 뜰놈들이라. 체력 팔찌. 자, 갑니다. 스타트 스타트. 자, 칠. 솔직히 소망이 있다면 십일을 줬으면 좋겠긴 합니다. 소망이 있다면 작은 소망입니다. 좀 들어주세요. 턴피가 상남자 아니냐? 남자는 오제작 아니냐? 한땀 한땀 언제 하냐? 뭐 내년까지 악세할래? 어차피 뜰놈은 떠. 믿어. 뜰놈은 떠. 자, 십일 한번 가보자. 느낌있게. 제발. 좋아. 칠! 그렇지. 아, 오늘 나 십일 떠가지고 좀 기분 좋아. 인정. 십일 하나 떴는데 기분이 좀 좋네.
프로타이스님 열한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다이슨 형 열한 개 고맙습니다.
웃기.
자, 고맙습니다. 저분이 그 유명한 게임의 억대 가금 갈기신 분입니다. 아.
<laughs> 엄청 센 분이에요. 내가 꼭 이기고 싶은 워리어였는데 그러게요. 자, 여기서 칠에서 어, 미리 갑니다. 그냥 시원하게 가겠습니다. 팔찌 칠 타스 하나 더 여섯 개 가자. 무조건 띄우겠다는 마인드.
몬스터블랙 풍타님 추천 감사합니다.
몽키야, 타이슨 형 아이디에 별풍 이만 개 있더라. 아, 이만 개 역캠방에 쏜다고요? 아.
코트 F 메롱 럭셔리 단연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놀래라. 이건 또 누구야? 야! 너 왜 내 때려, 임마. 미쳤냐? 왜? 내 뭐 했는데, 임마? 저기, 어, 야, 이 미친놈인가? 왜? 왜 가만, 왜 나 가만히 왜 때려? <laughs> 아니, 깜짝아. 좀, 뭐야? 아니, 아이디 주옥 물량 아니었는데? 딴 사람이었는데? 이 강철인데, 이 강철이? <laughs> 이 강철인데? 주옥 물약이 아니야. 아, 갸가 가야? <laughs> 씨벌. 야, 기다려. 형 악세하고 나서 보자. 기다려. 뒤진다. 적당히 까불어라. 너 그러다 두드려 맞는다. 딱 말한다. 열받게 하면 불사신 부활한다. 진짜. <laughs> 가자잉. 야, 뭐야 이 부정타게. 화염의 로브 장난아니야, 씨. 자, 목표는 십일. 십은 일단 뜬다고 보면 되고. 아, 진짜 씨벌놈.
안누우운피엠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러니까 헬렌 서버가 안 되는 거야. 알았어? 이러니까 안 되는 거야, 개새끼들아. 아, 나 진짜 씨. 띵띵 소리 들으니까 어지럽네, 씨. 아, 나 씨. 간다. 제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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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신일님 추천 감사합니다.
가자. 딱. 그렇지. 육. 딱. 그렇지. 육. 딱. 그, 아이씨. 육. 딱. 오케이, 좋았어. 몽키님, 본섭이 헬렌인가요? 저 본섭 없는데요. 자, 영입 받습니다. 본섭 없습니다. 갈 곳을 잃었어요. 집이 없어요. 자, 자. 그리고 딱 말씀드리는데, 내 기준에 또는 헬렌에 있었던 적대들 있죠. 우리 편. 그 사람들은 어딜 가도 헬렌입니다. 왜냐? 이미 서버마다 전 서버에 다 심어놨어요. 구라 아니고. 여기 저 사람들 헬렌에 있다가 여기 온 거야. 길드도 사갖고 기다리고 있었어. 내가 어디 서버 하는지도 모르는데 각종 각 서버마다 다 있어. 레알 팩트입니다. 아 진짜로. 지금 길드가 이 등 길드야. 전설 저기. 저 길드를 사버렸어. <laughs> 길드를 사버렸어. 그러고 이제 어디 서버든 도착하면 다 헬렌입니다. 아 진짜로 농담 아닙니다. 뻥 같죠? 진짜입니다. <laughs> 어차피 리세는 시골 서버거든. 어떤 시골 서버를 가도 다 있어. 프로 사람들. 팩트 맞아. <laughs> 자 갑니다. 자 팔. 한 땀 한 땀. 팔. 자 갑니다. 팔. 팔. 팔은 잘 떠. 구가 잘 안 뜨지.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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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사고 쳐갖고 십일 떴으면 좋겠다. 팔. 팔. 야 여기 서버에는 프로 똥바지도 있더라. <laughs> 아이디가. 그 다음에 프로 부정타였나? 프로 부정타인가? 그것도 있고. 팔은 원래 잘, 잘 뜨지 않나요? 팔은? 제발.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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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불안한데 물량이 좀 작다잉. 팔. 이제 구가 중요해. 갑니다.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집중하세요. 구! 아, 구! 하나. 자, 구! 그렇지. 흐름이다. 구! 아, 까비, 까비. 잠깐 숨 쉬고, 들숨 날숨. 자, 구! 아, 구! 아, 구! 와! 구! 그렇지. 흐름이다. 구! 그렇지. 흐름이다. 구! 그렇지. 미쳤다. 구! 됐어, 됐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자, 갑니다. 음악 나와라. 음악 나와라. 음악 나와라. 와. 갑니다. 구! 됐어, 됐어. 이번에 열두 세트. 자, 둘, 넷, 다섯 개 가보겠습니다. 자, 제발 십일 도전이라도 해보자. 갑니다. 십! 아, 아래 거. 자, 십! 와, 저땜.
세 개 남았다. 아직 세 발 남았다. 제발. 십! 오케이. 그렇지. 왔다.
프로타이스님 열 개 감사합니다.
십!
웃기키.
그렇지. 도전. 십! 왔다. 가자! 십일 가자! 쓰리. 빛나라. 투. 원. 십일!
프로타이스님 열 개 감사합니다.
나이스! 영원시! 그렇지! 결국에 가져갑니다! 나이스! 지렸다리. 지렸다리. 자, 아직 한 발 남았다. 긴장하지 마라. 쓰리, 투, 원, 쑥 들어가라. 여기서, 여기서 만약에 한 번 더 빛이 난다면 혹시나 느낌 받아봅니다. 자, 쓰리, 투, 원, 딱! 좆됐다. 신 대표님 사랑합니다.
프로타이스님 열한 개 감사합니다.
우리 신 대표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자, 갑니다. 한 번 더. 쓰리. 자, 투. 십이 뜨면 계좌 된다. 원.
홈스님 감사합니다.
제발!
감사합니다. 웃기키.
제발! 딱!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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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빛나줘! 한 번만!
프로타이스님 열한 개 감사합니다.
갑니다.
웃기키.
쓰리, 투, 원, 딱! 야, 씨발! 야! 와, 씨발!
님 열두 개 감사합니다.
엄마! 좆됐다! 엄마!
와. 벤님 프로타이스님 열한 개 감사합니다.
미쳤다.
웃기키.
잣됐다. 실화냐?
프로타이스님 열두 개 감사합니다.
야, 실화냐, 진짜?
웃기키.
미쳤다.
프로타이스님 열두 개 감사합니다. 웃기키.
아직 한 발 남았다.
프로타이스님 열두 개 감사합니다.
아직 한 발 남았다.
웃기키.
와!
프로타이스님 열두 개 감사합니다. 웃기키.
와, 결국엔 가져간다.
프로타이스님 열두 개 감사합니다.
타이슨 형 화난 것 같은데 자꾸 십팔, 십팔 하는데?
웃기키.
가자.
후.
자, 신 대표님, 에오스레드.
프로타이스님 열두 개 감사합니다. 웃기키.
에오스레드 진짜 개쌉 갓겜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프로타이스님 열두 개 감사합니다.
제발.
웃기키.
제발 진짜.
가드아.
후, 제발. 갑니다.
김준우님 한 개 감사합니다.
쓰리, 투,
웃기키. 프로타이스님 열여덟 개 감사합니다.
원, 딱!
웃기키.
그렇지, 됐어.
프로타이스님 열여덟 개 감사합니다.
와, 나 진짜 여러분들 미쳤다. 식강 바라보고 들어왔는데.
프로타이스님 열여덟 개 감사합니다.
와, 개돌았다. 십이, 십이, 십일이야.
네메메메네메메메네메메메 님 추천 감사합니다.
와, 진짜 이거 오늘 칠만 다이아로 여러분들 칠만 다이아로 십일, 십이 띄웠어.
프로타이스님 열여덟 개 감사합니다. 웃기키.
총 칠만 다이아로. 아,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응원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아이고 타이슨 형님 너무 고맙습니다.
나이스 했습니다.
프로타이슨님 백이십 개 감사합니다.
야, 여러분 남은 거 펜던트 가자.
웃기키.
천이백 남기고 펜던트 가보자. 펜던트 십일 될 것 같아. <clears throat> 자, 말하는 대로 가보자. 펜던트 max하면 몇 개야? 일곱 개? 천이백 다이아 남겨야 되지. 여섯 개 가보자. 이 여러분 느낌 온다. 아다리 딱 맞아. 펜던트 펜던트 가보자 제발. 일단 먼저 안 지를게. 일단 먼저 안 지르는 이유가 뭐냐면은 먼저 지르면 터지더라고. 얘 먼저 지르면 얘 날라가. 가보자 가보자. 일곱 개로? 오케이, 럭키 세븐. 오십 원은 벌자. 오케이, 확인. 오케이. 와, 미쳤다. 어, 아닌데? 뭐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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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샀잖아. 아, 하나 더 삽있다. 천사. 벌어, 이백 원 벌어. 이백 원 벌어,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공펜던트 십일 뜨면 돼. 괜찮아, 괜찮아. 서비전 이백 원 벌겠습니다. 자, 이백 원만 주실 분. 물건 올리고 말씀드릴게요. 와! 마리의 체력 팔찌 십이. 나이다! 근데 형들, 나 팩트 알려줄까? 나 거짓말 안 하고 드라몽 있잖아. 에오스 초반에 약 구 개월 전에 그때쯤에 쓰던 십일 올 악세 있지. 아직 그대로 워리어 쓰고 있어. 캐시 악세 한 번도 안 했어. 칠 개월 만에 십이 처음 써봐. 어. 예, 타이슨 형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인연이 되면은 어, 프로에서 같이 한번 게임해요. 어, 아직 백 퍼센트 정한 건 아니니까 역캠에서 쏘지 마시고 어, 좀 주고 가시고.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와, 십이 미쳤다. 쌉지렸다 진짜. 와, 죽이면 리얼몽 지렸다 씨. 와, 개 나이스했다 진짜. 와. <laughs> 아, 내일 왔을 때는 복귀 얘기 들린다고요? 아, 십이 뜨면은 치피 몇 퍼냐고? 보자. 치피 일 퍼센트 올라. 어. 이거는 무리하지 말고 마방이니까 요거는 요대로 쓰고 펜던트만 딱 만들자. 와, 개미쳤다 진짜. 와. 야, 진짜 축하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에오스레드 방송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그냥 내 만에 또 열심히 하는 사람도 많이 없잖아. 음, <clears throat> 목숨 걸었습니다. 솔직히 팬덤만 십일 올려도 일 등 할 거 아니면은 이 정도면 졸업, 졸업, 졸업악세야. 졸업악세. 와, 개쩔었다. 와, 진짜 레알 쩔어버렸다 진짜. 와.
후, 조졌다 진짜. 와. <clears throat> 아이고, 우리 존잘러 신 대표님 너무 감사합니다. 얼굴을 제가 보진 못했지만 느낌상, 어? 느낌상 리정혁 닮았을 것 같아. 리정혁 누군지 알죠? 설마 모르는 거 아니죠? 펜던트 오짜리로 갑니다. 오짜리 공펜 가자. 야, 십팔 개밖에 안 나와? 야, 이 뭐야 이거. 야, 이 십팔 개밖에 안 나오냐? 십오 강은 써야지 십이 강으로 좋아하네. 응, 니아세 오 강. 응, 니아세 오 강. 가보자. 오짜리 만드는 거 손해인 건 아는데 약간 그거죠. 어차피 델롬델 느낌으로 믿고 가는 겁니다 그냥. 아니야, 한 개 말고 더 있어. 더 까면 돼. 까고 있어 아직도. 그냥 방송하는데 한 개 한 개 한 땀 한 땀 조금 할 때는 괜찮은데 물량이 조금 있을 때는 좀 그거 하니까. 근데 이 정도면 십일은 볼만하지 않냐 여러분들아? 십일은 한번 노려볼만한데. 여덟 개 더. <clears throat> 맞지? 십일 강 나오지? 아, 십일 강 나오는데 진짜? 그지? 낀 것만 안 질러야 돼. 어. 낀 거 질러서 복구해야 되면 조지는 거야. 뭔지 알지? 와, 근데 나 사천오백 개가 존나 많다. 가자. 자, 육. 까비. 육, 칠. 오케이.
신공공육팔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낀 거 절대 안 지를게. 참을게. 무조건 참을게. 오늘 이득 봤잖아. 진짜 개 이득 봤어. 여러분, 이 정도면은 칠만 다이아로 미친 거야. 칠만 다이아로 십이 팔찌 띄우고 십일 귀걸이 띄우고 요거까지 아직 결과 안 나왔잖아. <clears throat> 제발 십일이라도 보자, 제발. 야, 초반에는 그냥 우울하다가 뒤에 포텐 났네.
추리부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가자. 괜찮아, 괜찮아. 결국에는 가져가야 돼, 제발. 끝까지 가봐야 알아. 야, 샤워 많이 나오네. 와, 가보자. 자, <clears throat> 가보자. 오늘 제대로다.
태호님 추천 감사합니다.
요런 날은 여러분들 가끔 할맛 나지, 인정? 요런 날은 가끔, 가끔 할맛 나지. 아, 떨린다. 야, 펜던트까지 십일 되면 나는 진짜 빼박 진짜 무한 아처다. 끝까지 아처야. <clears throat> 근데 얘 구는 얼마나 안 뜰까 그럼? 와, 벌써 이만큼 걸리면. 참고로 십 펜던트도 재수 없으면 삼만 들어가요.
후, 제발. 오늘 되는 날이라 믿자, 제발.
한마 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어허, 그 전에 쓴 거는 생각 안 하죠. 왜 생각하세요? 내일 지나면 기분 좋아지는데? <laughs> 하이, 하이, 전에 날린 건 생각 안 해. 어, 괜찮아. 어찌됐든가 나는 에오스레드에 칠 개월 동안 한 사천이백 정도 썼거든요. 그것만 생각하면 돼. 괜찮아. 아, 지나간 거는 잊어. 간다. 팔! 그렇지. 팔! 그렇지. 우리는 개돼지거든. 팔! 나이스. 팔! <clears throat> 팔! 여러분, 어차피 쓴 거는 생각해서 스트레스 받지 마. 이미 쓴 거야. 내 돈 아니야. 알지? 가자. 팔. 어차피 과금을 하면서 게임을 하는데 스트레스까지 받으면 얼마나 불행하냐. 그지? 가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늘 사고 한번 치자. 깔끔하게. 가자. 가자. 괜찮아. 오히려 좋아. 제발. 그렇지. 아, 십일 하나만 떴으면 좋겠다. 제발. 갑니다. 이제 중요해. 둘, 넷, 여섯, 일곱 개 중에 럭키 세븐 딱이다. 가자. 구! 아. 구! 와, 샤워 세다잉. 구! 그렇지, 하나. 구! 그렇지. 조금만 더 힘내봐. 아, 좀 더 힘내지. 구! 야, 이거 좀 힘들겠는데? 구! 두 개. 아, 빡시네. 갑니다. 십! 나이스! 지를 기회 왔어. 됐어. 됐어. 십! 그렇지. 하... 자, 신 대표님 누르세요. 지금입니다. 자, 지금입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바로 꽉 눌러주시면 됩니다. 갑니다. 삼, 이, 일, 딱! 십일 한 번만 따라 제발. 자, 지금입니다. 삼, 이, 일, 딱! 아하. 이번엔 낀 거 갑니다. 묵었죠? 묵은에 보냅니다. 마지막. 자, 깔끔하게 이거 실패하더라도 미련 버리겠습니다. 미련 버리고 충분히 오늘 게이득 받기 때문에 한 발 더 남았다.
가자. 제발! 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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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까! 만족! 스톱. 자, 이렇게 해서 약 칠만 다이아 정도로 맞춘 게 십일 귀걸이 십이 반 팔찌입니다. 어, 까비 까비. 자, 마지막 거 뜬다, 지르면 간다, 뜬다 하시는데 저기 죄송한데 어차피 안 뜨면은 키키키 하고 나갈 거잖아요. 조동이 다 드세요. 자, 여기서 이걸 지르면 무조건 뜬다고 하는 분들 쏘세요. 다이아 충전할 테니까. 장난 안 하지. 어차피 키키키 하고 갈 거잖아. 어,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스톱 할게요.